Hi, happy smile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은 페트병으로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거는 제가 어저께 바구니를 다이소에 사러 갔다가 뭐 니트 바구니 이런 식으로 해서 팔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S자 고리를 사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걸어 놨는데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이 좀 넓으신 분들은 활용하기 좋겠죠. 바깥에 너무 좋아요. <laughs> 와우, 진짜 꽃 좀 보세요. 어쩜 이렇게 활짝 흐드러지게, 너무 예쁘게 잘 폈어요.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게 폈는지. 벚꽃 구경도 하시고 오늘 직사각형 페트병으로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직사각형 활용하기 너무 좋고 좋은데 잎꽂이 활용도 되고, 이렇게 뭐 다이소에 가서 니트 바구니 사다가 이런 거 사다가 S자 고리할 때 꼭 타이어 줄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까만 거 보이시죠? 어머, 사건이 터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만들어 갑시다. <laughs> 만들어 고고. 따라. 너무 예뻐요. 장소가 또 바뀌었는데 이렇게 있답니다. 얘도 제가 작년 7월 17일 날 삽목하고 또 이렇게 따주고 잎도 여러 번 따줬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어저께 이 바구니를 사러 다이소에 갔다 왔거든요. 알죠? 제가 이렇게 다육이 담아놓는 바구니 해갖고 이런 거 직사각형 만들어서 걸어 놓으면 예쁘고 다육이도 잘 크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재료가 뭐가 필요하냐면 이렇게 페트병, 가위, 뭐 S자 고리도 필요하고 칼, 이렇게 쇠줄이 없는 분들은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1,000원짜리 마끈 같은 요 줄 사다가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끝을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이렇게 끈을 다셔도 되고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맨 처음에 어디를 하냐면 제가 구멍을 밑에 미리 뚫어 왔어요. 다육이 그 화분을 만들 때 꼭 구멍을 뚫어요 안 뚫어요 물어보시는데, 구멍을 이렇게 가면 다이소 가면 인두를 한 6,000원에 팔아요. 저는 이거를 너무 유용하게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꽂아놓고 구멍을 이렇게 뚫었어요. 구멍 홀 이렇게 뚫어갖고 물구멍을 이렇게 뚫어 주시는 게 좋아요. 없으신 분들, 인두가 없으신 분들은 젓가락을 가스레인지에 좀 이렇게 데펴갖고 이렇게 누르면 뚫어진다고 제보가 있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럼 잘 뚫어진대요. 아니면 송곳으로 뚫던가 해서 여기 끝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커팅. 칼 쓰는 건 저는 배우 그게 뭐 위험하지 않고 간단하게 쓰는데 보시는 분들은 불안한가 봐요. 근데 이게 페트병이 상당히 잘 잘라져요. 쉽게 종이처럼 해갖고 어떻게 하냐면 가위로 여기를 잘랐죠. 제가 여기 밑에 물구멍을 뚫어놔 갖고 여기를 이렇게 좀 더 됐다. 이렇게. 4개를 가위질을 해놓으면 돼요. 이렇게 4개를 좀 한번 가위질 때 잘해야 돼요. 제가 한번 이렇게 잘라주고 일단 봐요. 하나, 1, 2, 3, 4 커팅 해서 일단 여기 위에를 잘라야 되는데 안 잘랐네. 여기도 있고 심을 거서 굳이 막 칼로 다 안 하셔도 돼요. 가위로. 여기다 화분 심을 것이고 얘는 이렇게 접을 것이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4개를.
일부러 여기 구멍을 뚫어 갖고 왔거든요. 구멍, 홀. 이렇게 하면 꼭 댓글에 달려요. 칼 쓰는 게 너무 위험해 보인다고. 근데 만들기잖아요. 뭐 만들기를 칼하고 가위를 안 쓰고 만들 수는 없겠죠. 그 댓글이 좋은 댓글이 아니라 좀 어쩔 때 이게 나한테 태클을 거나? 왜 그러지? 만들기인데 왜 칼, 그러면 막 불안해해서 굳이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만들기인데 칼 쓰는 게 뭐 위험해 어쩌고저쩌고. 만들기인데 칼하고 가위를 안 쓸 수가 없죠. 간혹 이렇게 제가 약간 그 댓글을 읽기에 나한테 태클을 거시나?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들기인데 칼하고 가위는 필수겠죠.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구멍을 내서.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보시면 뚝딱 됐죠. 이렇게 하시면 구멍을 뚫어 갖고 이렇게 끈을 다셔도 돼요. 이렇게 해갖고 화분이 완성이 되는데 꼭 물구멍을 이렇게 뚫어주시면 돼요. 그것도 흉내를 내줘. <laughs> 안 하면 이상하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꼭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구멍을 뚫어주세요. 홀을 이렇게 뚫어주시면 물구멍 물이 흐르는 그 배수층을 좋기 위해서 이제 배수를 하기 위해서 꼭 뚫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직사각형 화분. 심으러 가볼까요? 따라. 이렇게 화분 맨 밑에다 밖에다 걸어 놓은 거라서 저는 무겁게 많이 안 해요. 화분을 좀 가볍게 해야 거는 것도 부담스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밑에다가 펄라이트를 좀 깔았어요. 절반 정도 깐 것 같아요. 다육이는 화분이 물이 잘 말라야 잘 생존하고, 초보자들은 특히 배수층을 좀 높게 하고 마사토 함량을 높게 해야 실패를 많이 안 봅니다. 뭐 경력자는 이제 키워왔기 때문에 그 경력이 쌓이면 노하우가 뭐 다육이를 뭐 키우는 과정에 이게 시간이 거치다 보면 뭐 공부를 안 해도 자연적으로 터득되는 그 저기가 있어요. 필이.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잘 케어가 되지만 초보자들은 배양토를 많이 쓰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제가 샀던 대품 라울 얘를 여기다 심어줄까 합니다. 따라 이렇게. 그리고 녹경을 포인트로, 녹경 콩란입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좀 많으면 더 심어주고 싶은데 딱 예쁘게 심어줄 만한 다육이를 못 찾아갖고 지금 딱 이렇게 해서 이제 배양토를 채워주시면 되겠죠. 바깥에 이제 쇼핑이란다. 바깥에 소풍 나온 그 가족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흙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이게 은근 투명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페트병이 투명하잖아요. 이제 이게 뭐 햇빛에 뿌리가 노출이 되면 잘 안 큰다, 뭐 좋지 않다. 근데 제가 뭐 이제 2018년서부터 지금까지 이제 페트병에 1년 넘게 거진 1년 반 정도 키워와서 그 이제 다육이가 어떻게 자라는지 알았잖아요. 이상하게 자라온 걸 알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지 잘 크는 걸 알고, 또 이게 페트병에 대한 그 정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심을 때도 긴가 민가 했는데 1년을 넘게 2년 가까이 이제 키워보니까 아, 이게 페트병에 되게 잘 자라는 거야, 다육이가. 그래서 이렇게 걸이대 이렇게 놓기 좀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한두 개 만들어 갖고 걸어서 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안쪽에, 난간 안쪽에다가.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그 아파트 같은 경우, 저희 같은 게 화단이 밑에 인공 화단이에요. 벽을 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갖고 밑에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주차장이고 위에는 이렇게, 근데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화단이기 때문에 뭐 괜찮은데, 만약에 밑에 화단에 사람들이 다니면 좀 위험하겠죠. 거는 걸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면 안쪽에다 거시면 됩니다. 창가 안쪽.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창가 안쪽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드레스 룸인데 지금 기가 막히게 어떻게 위에서 또 와갖고 쿵쿵거리는지 참 아주 그냥 서프라이즈. 저희 집은 이렇게 위에 손발에 눈 있는 분들이 사시는 것 같처럼 너무 쉽게 엽기적인 일들이 있어요. <laughs> 좀 이렇게 할 땐가 이렇게 만들어 쓰시면 좋아요. 예쁘네요. 저는 이렇게 심기 전에 어떨까 좀 이렇게 상상을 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화분보다 다육이가 얘가 대품인데도 이렇게 커 보이지가 않은 거야. 우리가 이렇게 페트병 알죠? 2리터짜리 페트병 길이가 크잖아요. 근데 그래갖고 좀 어떨까 했는데 괜찮아요. 생각보다 <laughs> 너무 괜찮아. 이야. 이렇게 흙을 다 채워주시고 다져주셔야 돼요. 이렇게 흙이 밑에 좀 약간 꺼지게. 그리고 굵은 마사, 얘 라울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눌러줘야 돼요. 굵은 마사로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감 처리로 굵은 마사로. 이쪽 흙이 덜 채워졌네. 그러면 얘네들이 눌러주고 좀 잡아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좋아요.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 화분을 이렇게 페트병으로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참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보여드리지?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다 완성이 됐습니다. 마사로. 따라라. 일단 바깥이 제가 너무 좋아갖고 자꾸 다 그 벚꽃을 찍게 되네요. 이렇게 소풍 나온 모녀도 있죠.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좀 잘 안 보이네요. 밝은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따라 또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창가 안쪽에 바깥쪽에 이제 못 거시는 분 있죠? 거리에 설치 안 되시는 분들은 창가 안쪽에 이렇게 S자국을 사다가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쁘니?
흘러내리게 약간 녹용이랑 매치가 됐는데, 너무 이게 지금 화분을 두 개를 심어야 되나, 대품을 두 개를 심어야 되나 했는데 딱 하나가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끈을 너무 길게 해갖고 좀 짧게 줄여놨는데 이렇게 니트 바구니 활용도 괜찮아요. S자 고리 사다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밖에다가 걸어놓지 않고 이렇게 창가 안쪽에다가, 바깥에 설치 안 되시는 분도 있죠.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괜찮죠. 은근 투명한 페트병이 매력이 있어요. 이게 흙도 보이고 뭐 작품성이 있다고나 할까? 이렇게 하시면 되게 예쁘죠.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해주시고요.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안녕. Bye. Have a nice day.